고갯마루. 자, 아반떼 MD 쿠페 이 점 영이에요. 이게 저희 공도 리뷰, 그러니까 공공 일반 도로 리뷰에 우리 고갯마루 영상을 통틀어서 이렇게 두 번째로 인기 있는 많이 봐주신 영상인데, 이게 트랙 영상이 없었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때 그 리뷰에 나왔던 그 차는 아니고 같은 종류의 차를 다른 구독자분이 지금 협찬을 해주셔서 기록을 재려왔는데, 타이어가 지금 무려 어, 금호 피에스 삼십일. 자, 이게 무슨 타이어인지 한번 찾아보세요. 정말 완전 그 일반 타이어입니다. 어, 차는 완전 순정이에요. 와, 이거 완전 순정 MD 쿠페를 만나다니. 예, 배기량은 이천 씨씨 자연흡기죠. 내가 이거 옛날에 영암에서는 한번 타본 적이 있는데 배기량 늘어난 거 점 육 대비 의외로 기록이 잘 안 났던 기억이 나는데, 오늘은 타이어까지 이래서 엠디가, MD 점 육이 여기서 타이어를 알에스 쓰리였네. 예전에 알에스 포가 아니었으니까 알에스 쓰리 정도 끼면은 이 분 육 초, 오늘은 여름이니까 한 이 분 칠 초 정도 날 텐데, 지금 이게 출력은 더 세니까 기록은 좀 더 빨라야 되는데 타이어 접지력은 더 떨어지고 뭐 어떻게 될지는 한번 달려봐야겠습니다. 어, 적산이 사만 팔천 밖에 안 돼. 뭐야 이거. 네? 어우, 이럴 때 보면 이 점 영은 이 점 영이다. 와, 가속이 세긴 세구나. 근데 이게 그때 내가 알기로 그 당시에 보면은 이 기어비가 일, 이, 삼, 삼 단이 너무 늘어졌던 기억이 나거든요. 근데 지금 이거 기어비가 순정인지 아닌지는 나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차들 보면은 기어비를 다, 아이고야, 기어비를 많이들 만지시더라고요. 마이크가 빠졌어요. 그래서 마이크를 다시 채우고. 이게 또, 아, 터보차 타다가 또 자연스럽게 타니까 또 느낌이 다르다. 아, 이거, 나에게 장갑을 낄 시간을 좀 주세요. 아, 이거 수동이에요, 그지? 이거 진짜 완전, 완전 희귀차 아니야, 이제 이거? 아, 아. 그런데 엠디는 이 MD, 이 엠디피에스 느낌이 그렇게 이상하지 않아요. 납득할 만해요. 쓸데없이 무겁지도 않고. 자, 어. 네, 타이어가 접지력이 약해가지고 브레이크도 아직은 잘 모르겠어. 네. 이게 타이어하고 브레이크가 약하면은 아까 저런 저 코너에서 급제동을 할 때가 조금 부담이 되죠.
갑시다. 오우, 육천 알피엠에서 이 엔진의 파워가 대단합니다. 빨리 브이디씨 꺼야 되는데 이제 껐나? 어. 이거, 이거 어떻게 끄는 거지? 잠깐만요. 길게 누르고 이런 거 있나? 됐어요. 예. 이게 완전히 안 꺼지는 것 같은데 자꾸. 사단이 다네요. 기아비가 굉장히 길다. 어, 이게 오히려 아이소티 피디보다 이에스피 개입이 더, 더 안 해요, 더. 어우, 타이어가 정착이 낮긴 낮아요. 탈출 때 땅파기가 심해요. 토크가 세니까. 저속에서. 예. 와우, 엔진 소리가 정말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커요. 이게 뭐 무회전에서 이게 울리는 소리가 꼭 에스 이천만 센 건 아니구나. 아, 움직임 좋은데? 일단 어, 이에스피 개입이 심하지 않아서 너무 좋아. 최신차가 될수록 이에스피 off를 해도 이에스피 개입이 더 세지는군요. 현대차 같은 경우에 그래요, 지금. 이거는 지금 이에스피를 한 번 눌러 껐는데 납득할 만해요. 잘 모르겠어, 개입하는 거를. 뭐 이게 브레이크 순정이라 그랬는데 해도 되게 좋은데? 네, 좋아요. 어, 여기서 거동이 되게 잘 만들어져요. 스로틀만으로. 아, 근데 역시 느려. 안 빨라. 야, 많이 느리다. 이 분 구 초 팔이 웬 말이야, 이거. 한 번 더. 이상하잖아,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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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아, 아예 개입을 안 하는 걸 확인했어요. 예, 이에스피를 껐더니, 예, 이에스피가 아예 개입을 안 하는 것을 방금 확인했어요. 예. 아, 나는 그래도 개입할 줄 알았어.
야, 이거 참 현대가 차 만드는 방식이 일관성이 참 없네요. 예, 어떤 차는 너무 개입하고 어떤 차는 개입해야 되는데 아예 개입 안 하고, 어, 이거 그렇잖아요. 그러면 그걸 이제 알고 대응을 해야 돼요. 제가 아, 그 생각을 못했어요. 아니, 저 정도에서 당연히 개입할 줄 알았어. 거기서 많이 미끄러지는 바람에 시간을 조금 까먹었어요. 타이어 접지력이 너무 낮아가지고, 어우. 근데, 근데 낮은 접지력으로도 거동은 좋아요. 지금 거동은 좋은데 기록이 안 나. 이게 기록은 사실 트랙 기록은 거의 타이어가 치고 있거든요. 덥다. 기어비가 타이맥스, 아니, 인제스피디움에서는 너무 루즈해요. 지금 이, 삼 단이. 이게 다네 진짜 기록이. 더 줄 수가 없는데? 네, 줄일 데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게 거의 기록이 다 났어요. 내가 아까 들어온 시간이 어떻게 되지? 너무 급하게 들어와가지고. 자, 택시를 하러 갑시다. 에어컨을 잠깐 틀고. 오늘은 또 문을, 어, 그렇지, 여기지. 현대차는 언락이 여기였죠. 아, 서야만 되네요 또. 참 어렵네 이거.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생각 타이어가 접지력이 약해서 그런지 기록이 생각만큼 안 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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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가 타이어라서.
아, 그런가 봐요.
<laughs>
근데 아니, 거동은 되게 좋아요.
네.
거동은 되게 좋은데 기록이 잘 안 나고, 이게 사실 이 차가 기어비가 너무 루즈해요. 일, 이, 삼, 사가. 아, 이제 저차 왜 안 가죠?
음, 네. 다음 세션 기다리는 차 같은데.
그래요?
네.
그럼 지금 나오면 안 되지. 다음 세션을 왜 벌써 나와서 기다려요? 아, 나 참 어려움이 있네요.
음,
너무 저분이 준비성이 너무 철저하신 분이구나.
그런가 봐요. 여기 이렇게 빠르게.
예. 아니, 근데 다음 세션은 라이센스 주행 시간 아니에요?
어, 그런 거 같은데. 그러네. 어떻게 나오셨지?
<laughs> 그러니까 이거 왜 그러지? 브레이크가 의외로 좋아요, 패드가.
네. 아, 진짜 패드가.
예, 아, 지금 생각해보니까 MD 시절에 우리가 시합했잖아요.
네. 네.
제가 순정 패드가 좋았어요.
그쵸. 네.
그러니까 MD 패드가 확 좋았다가 그 다음 다시 나빠졌거든.
음.
맞아요. 그 기억이 나요. 지금 뭐 물론 타이어가 접지력이 낮아서 그렇기도 하지만, 예, 패드에는 지금 오히려 굉장히 패드가 좋아요.
네.
예, 기어비가 너무 길어.
맞아요.
이거 기어비도 지금 완전 순정 기어비인가 봐.
맞아요.
그죠?
순정입니다.
이게 나 왜냐하면은 이게 지금 새 거 사신 건 아닐 거잖아요.
그쵸, 예.
그러면 그 전에 누군가가 기어비를 했을 수도 있거든.
그쵸.
예, 근데 안 했네요.
예, 예.
아, 뭐 다행이죠, 뭐.
순정 찾기 힘들었습니다.
그렇죠.
<laughs>
이거 진짜 그렇게 따지면 완전 순정인데? 거의?
예, 키로수도 적고. <laughs>
예. 키로수도 작고. 이건 몇 년식인가요?
내가 십이 년식이고요.
십이 년식.
마지막 년식일 거예요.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이거는 지금 현 시점의 중고차 가격은?
현 시점에 지금은 매물이 없어서 어려운데, 네, 수동이 매물이 없어서 한 칠백에서 팔백 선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아, 매물이 아예 없어요? 예.
구백만 원까지도 있기도 하고.
뭐 희귀한 거 치고는 그래도 그렇게 비싼 건 아닌데?
네, 그쵸.
예.
그러니까 저도 사실 avante 쿠페를 전에 타- 탔었어요. 똑같은 거를.
아, 예.
근데 이제 걔를 이제 폐차가 돼서 사고로 <laughs> 재밌, 예, 재밌어서, 예, 재밌어가지고.
아, 또 산 거예요? 같은 차를? 아, 이거 특이하신 분인데. <laughs> 어, 이제 비가 올라 그래요?
아, 그러네요.
예. 오히려 우리 이 타이어는 비 오면 더 좋은데. 예, 이거 배수성이 좋잖아요, 지금.
아, 그쵸.
한 바퀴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게 이에스피를 내가 껐잖아요.
네,
개입 안 해.
맞아요. 개입 잘 안 해요.
나 당황했어.
네, <laughs> 네,
요즘 차는 너무 개입을 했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개입할 줄 알고 놔뒀거든.
네,
그러니까 개입을 안 하는 거야.
네.
내가 나도 그제서야 잡았어. 이제 영상 보면 뭔 얘기인지 알아요.
아, 아,
아하. 자, 참나. 진짜 어이가 없어서. 그럼 이거는 엔진이 그 당시, 그러니까 당시 소나타에 들어간 엔진인가요?
이 점 영 지디아이. 네. 어, 아이포티에 들어가는 거랑 같은 걸로 알고 있어요.
아이 포티?
예, 이 점 영 지디아이.
예. 그럼 이게 세타가 되는 건가? 누가 되는 건가?
누운 엔진이요.
누군가요?
네.
예. 최고 출력이 이게 이백, 이백 마력 정도 되지 않나요?
어, 우선 제원상 백팔십 마력 써 있는데, 휠 마력은 제가 알기로는 한 백사십 정도에서 백오십 사이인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아, 그 의외로 또 이거 휠마력이 별로 안 나오네?
근데 저도 재본 건 아니어가지고. <laughs>
아니, 근데 이게 항상 그 의심은 내가 가졌어요. 이 차가 처음 나왔을 때도 track을 가보면은 제원만큼 기록이 안 나더라고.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왜 이런 말을 하냐면 제가 사실은 그 차 무게와 어떤 출력 같은 제원만 가지고도 track 기록을 예측하는 이제 능력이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이 차가 거의 안, 안 맞아 떨어졌어, 그때부터.
맞아요.
그래서 이거 왜, 야, 이럴 거면 왜 이 점 영을 사지? 이런 느낌. 뭐, 점 육보다 요만큼 빠른.
맞습니다.
그죠?
네, 네.
항상 그 얘기 듣잖아요, 이 차가.
근데 공도에서는 그 출력 차이가 좀 느껴져요.
예, 월등히 빠른데.
네, 서킷에서는, 네,
예, 이게 기업이, 기업이야, 그런 범인이. 근데 반대로 얘기하면은 점 육, 그러니까 MD 점 육이 되게 빠른 차예요.
네, 맞아요.
예. 제가 그 MD 점 육으로 영암 코스 레코드 가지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laughs>
엠디가 포텐셜이 너무 좋은 차여가지고, <laughs>
그렇죠. 어, 이제 비가 온다.
어웁니다.
이거 뭐야, 저기만 오는데? <laughs> 아, 이게 유럽차랑 현대차가 와이퍼 작동 방향이 반대예요.
네. 아, 반대구나.
예. 현대차는 내려야지 되죠.
네.
유럽차는 올려야 되거든. 난 이거 탈 때마다 헷갈려.
음, 음.
야, 딱 이 초 늦었어요.
사람 무게가 있는지라.
예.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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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여기 갑자기 젖었어.
네. 오,
오. 어, 근데 이럴 때 이제 아까 피에스 삼십일이 제 위력을 발휘한다.
네. 아, 배수성에서
예, 그럼요. 아, 이게 비가 뭐 계속 오는, 오는 데는 오고 안 오는 데도 안 오고 이러네. 아, 여기서 에프에프임에도 싹 안으로 말려가는 느낌이 되게 좋아요.
특이하네요. 네. 음.
이것도 뒤는 torsion beam이죠?
네, 맞아요.
그쵸? 아, 여기서 온도가 심했고, 이제, 아, 비가 와서 그래. 이거 노면이 젖어서 그래요.
음.
여기 젖기 시작하고 있어서 점점 제가 들어갈 때 심해지고 있어요. 제가 마른 노면 기준으로 들어갔으니까.
네. 오다 안 오다, 오다 안 오다.
어, 비가 이거, 예, 비가 이제 스피드임이 꽤 크구나. 비가 오는 데가 있고 안 오는 데가 있어. 네, 어우, 저 노면이 막, 어, 여기는, 여기는 또 해 떴는데?
어, 또 마른 노면이네요.
<laughs> 예, 여기 해 떴어요, 지금. 이러면 더 헷갈려, 사람이. 정말 섬세하게 해야 됩니다, 이럴 때는. 연속으로 올라가 보면 알죠. 아, 여기는 아직 젖지 않았네요. 아니, 근데 어떻게 이렇게 주행거리 짧은 차를 구하셨지?
어, 저도 매번 눈팅을 하다가 마침 나와서 <laughs> 냈다.
예. 야, 이게 국내에 몇 대나 남아있을까, 진짜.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제 거의 이제 다 폐차장으로 가서 없지 않을까.
그것도 궁금해요. 예. 그죠?
네.
여긴 또 비 오네? 여기가 비 오는구나.
이런 경우도 되게 특이한 경험이네요.
그러니까요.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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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차로 트랙 타보셨어요?
네.
아, 그러시요? 뭐.
그러니까 전에도 아반떼 MD 쿠페를 탔었기 때문에 그때도 서킷을 주행을 했었거든요.
네. 네. 네네. 아, 그래요?
네. 너무 재밌었어가지고.
그리고 차가 지금 밸런스가 뭐랄까, 너무 예민하지 않고, 여기서 기가 막혀요.
네.
여기서 악셀 딱 띄다 붙이면은 차가 싹 돌아가요.
네. 아,
아, 기가 막히는데?
제가 아직 뒤에 돌아가는 것까지 느껴보질 못해서. <laughs>
<laughs> 어, 여기도 비가 와요. 여, 여기 일, 일 코너가 비가 많이 오네. 여기 구리 많잖아요, 지금.
아, 여기가, 네, 여기가 좀 무서워요.
아, 젖었어요, 이제.
네.
젖었어, 젖었어. 예. 자, 빗길에서는 더 좀 섬세하게. 여기 많이 젖었다. 예. 오, 여기 다 젖었다. 예. 이게 카메라로는 이게 안 보일 텐데. 예.
사실 느껴지는 게, 네.
그쵸, 다르죠, 벌써.
뭐 비가 좀 와서 그런지 다른 분들이 약간 좀 몇 대 있었는데 다 없어졌어.
네. 그러게요. 하나도 없네.
예, 예, 없어요. 그냥 독주를 하고 있어요.
어.
아, 여기가 몇 개. <laughs> 예, 그럼 여기 이상하게 이 차가 더 심하네요.
여기가 좀 언더가 심하더라고요. 네.
근데 아까 마르놈에서도 안 그랬어요. 지금 젖어서 그래요.
음, 젖어서.
네. 그러니까 젖으면은 언더 오버가 더 크게 나잖아, 차가.
네.
어우, 연속이 이렇게 미끄러졌어 벌써. 여기는 많이 하네. 아, 참. 아, 이게 오늘 같은 날이 진짜 웃긴다. 이게 비가 오는 데가 있고 안 오는 데가 있어가지고, 예, 다 달라요.
그러니까요.
예, 세션은 끝났습니다.
아, 끝났네.
끝까지 우리가 한번 빗길에 세게 가봅시다.
여기서 삼 단이 제일 아쉬운 것 같아요, 기어비가.
그렇죠. 이게 애매할 때가 있어요. 이 차가 지금 기어비가 한 십 퍼센트만 타이트했어도 굉장히 빨랐을 텐데, 근데 이게 어차피 연비도 추구하다 보니까, 예, 어쩔 수가 없어요.
네. 네. <laughs> 맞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은 일반 도로에서는 굉장히 토크풀한 차에 들어가요.
네.
예. 답답한 느낌은 전혀 없었겠는데 뭐.
네.
이게 그래도 역시나 지디아이는 지디아이예요.
네.
저회전 힘은 또 별로 없어.
<laughs> 맞아요.
예. 아까 한 오천에서 육천 사이 가니까 에스 이천이 안 부러운 소리가 나던데요?
네. 어, 맞아요.
예, 예.
배기 튜닝을 하면 확실히, 네.
배기도 안 했잖아 지금. 근데 엔진음 자체가 엄청 커 지금. 막 와 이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에스 이천이 사실 배기, 엔진음 때문에 많이 좋아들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쵸.
아, 굳이 뭐 그거 안 사도 이거 사도 되겠는데.
고회전 때문에.
<laughs> 이거 진동이 막 뭐, 못지 않던데.
어, 좀 내구성 쪽에서 좀 걱정이 되긴 해요. 이 지디아이 특유의
저도 이게 저도 좀 걱정이 돼요.
그 당시에 만들어서 이 정도 퀄리티를 뽑아준 거면 MD 쿠페가 이제 많이 안 팔렸고 모르시잖아요.
예. 그럼요. 그렇죠.
근데 타보신 분들은 다 괜찮다고 하셨던 것 같아요.
그렇죠. 특히나 이때는 그렇게 안 비쌌잖아요.
네, 맞아요. 그때, 네,
점 육 대비 조금 더 비쌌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조금 더 비싸서 조금 더 빠르게 만들었구나.
네, 가격만큼만.
예, 많이 빨라지면 좀 이상하니까.
네. 그 당시에는 제가 알기로는 프로테쿱이 더 인기가 많아서 그냥 안 팔리고 빨리게 단종이 <laughs>
맞아요. 하면서 막 포르테 쿱은 근데 점 육이 주종 아니었나 그것도?
점 육하고 이 점 영.
예. 아, 이 점 영이 있었어요?
네, 근데 걔가 엔진이 베타 엔진이 들어갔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죠. 아, 베타는 안 돼.
예. 네.
예, 베타는 퍼져요.
네. 그래서 많이 이 점 사로 고업을 많이 하셨던 걸로.
네. 서스도 지금 순정인가요?
예, 맞습니다.
어, 이거 쿠페는 서스가 다른데요?
예, 엠디랑 조금 다르게 들어가, 예, 들어가던 걸로 들어갔어요.
예, 엠디랑은 많이 다른데요? 예, 훨씬 더 하드해요 지금. 근데 그 하드하다는 게 최근 현대차 왜 뭐 아이엔, 베렌, 뭐 아이서티 N라인 있잖아요.
네.
그거랑은 달라요.
음,
그거들보다는 훨씬 덜 딱딱해요. 그래도.
심혈을 기울이지 않았을까, 그 당시에는.
예, 예. 그러니까 스프링, 제 느낌에는 스프링은 조금 별로 하, 스프링은 약간 하드하고 댐퍼를 좀 더 조였어요.
네. 음,
댐퍼가 더 강한 타입인데 나쁘지 않은데 일반 도로에서는 뭐 더할 나위 없이 탁월한 선택이고, 그러니까 track에서도 나쁘지 않아요.
네.
이 정도면 훌륭한데.
어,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시동을 좀 켜놓을게요.
네.
아, 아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느리지? <laughs> 이 분 구 초 팔이 났어. 내가 최선을 다 했어. 그래요. 뭐 track에서의 기록은 여러분, track에서 기록 얘기하니까 내가 얘기할게. 내가 저기 이천사 년, 이천오 년쯤에 제가 이 고갯마루 지금 네이버 카페 고갯마루를 만들기 전에 독립된 사이트로 드라이브 테크니크 랩스라는 거를 운영했었는데, 그 사이트를, 그 사이트를 만든 이유조차도 사실은 track에서 이 차량의 어떤 구성 요소에 따라서 기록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제가 연구하고 있었거든요. 그걸 연구하다가 그때 만난 다른, 또 우연히 만났는데 그 친구도 그걸 연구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내 예측이 더 잘 맞는 거야, 그쪽 예측보다. 네, 그래서 그때 제가 이 기록을 예측하는 능력이 거의 뭐 별명이 어 무당 점쟁이, 뭐 무당 빤스 뭐 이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를 하려냐면, 자, 기록이라는 거는 차에서 뭔가를 이렇게 하나씩 바꿀 때마다 바뀌어요. 뭘 바꾸면 얼마가 바뀌는지 제가 알아요. 다 알아요, 사실은. 그런데 이거는 그런데도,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거는 기록이 이상하게 그 공식에서 너무 벗어나는 차야. 나 지금 당황했다니까. 너무, 그러니까 이거 뭐, 아, 알아주세요. 이렇게 지금 기록이 안 나서 또 댓글에 불, 굉장히 불만이신 분들이 많을 거고, 또는 뭐 동일 차종의 다른 기록을 가져와서 비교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거 무의미해요. 타이어도 다르죠? 지금 뭐 기어비도 다를 수도 있지, 뭐 세팅이 다를 수가 있잖아. 뭐 차 경량화도 했을 수 있고, 그런 거를 고려하지 않고 그냥 같은 차라는 이유만으로 기록을 비교하시는 것은 그거는 당신이 바보라는, 바보 인증하는 거예요. 그런 댓글은 여기다가 달아봐야 바보 인증밖에 안 돼. 그게 아니라 똑같은 차를 같은 날 하, 아, 하다못해 그것도 있잖아. 왜 기온, 습도에, 습도, 그 다음에 기압에 따라서도 기록이 어, 일 연중 한 사 초 정도 차이가 나요. 연중. 근데 그런데 이거를 뭐 일 초 누가 빠르고 이런 거 얘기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근데 오늘은 어쨌거나 기록이 잘 안 나고 습하잖아. 내가 말로 간단하게 습하잖아 했지만 습하면 기록이 안 나는 원리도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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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학적으로 막 이렇게 있어요. <laughs> 그래서 좀 기록이 너무 왜, 왜 지금 근데 타이어가 피에스 삼십일이거든요. 근데 우리 피에스 삼십일은 솔직히 말할게, 일반적인 뭐 알에스 쓰리나 알에스 포에 비해서 이게 얼마나 느려지는지 데이터도 없어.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누구도 해본 적이 없어서 이건 데이터 자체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를 모든 거를 감안했을 때 기록이 이 분 구 초 팔이 났어요. 그래서 오늘 내가 낸 기록은 이것도 하나의 기록인 거지. 그러니까 데이터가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써먹어야지. 이걸 가지고 자꾸 우리가 뭐 랩 타임을 가지고 누가 뭐 더 잘하니 못하네. 근데 그, 그럴 필요가 없잖아. 그게 궁금하신 분은 뭘 하면 된다? One make race를 나가보면 된다. One make race를 나가보면 같은 날 같은 조건에서 같은 차로, 그것도 사실은 약간 같은 차라는 것도 차종은 같은데 그게 또, 아, 그게 또 차가 또 뽑기도 있고 또 이상하게 또 차간에 약간 의심이 가는 차도 있어 사실은. 예, 근데 뭐 그렇더라도 어쨌거나 최대한 모든 요인을 비슷하게 맞춰서 기록을 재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one make race 나가서 어, 기록 내보고, 그것도 뭐 예선 기록만으로 하는 게 아니고, 예, 본선에서 딱 결과 보면 누가 잘하는지 알 수 있죠. 예, 그래서 기록은 그런 데서 의미가 있는 거고, 오늘같이 이렇게 이런 데서는 큰 의미가 없어요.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또 혹자는 이럴 수 있어. 내가 지금 기록이 너무 안 나가지고, 어, 이 사람이 뭐, 어, 혹시나 창피해서 이런 말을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전혀 나는 이거에 대해서 창피할 이유가 단 하나도 없어. 심지어 시합 나가서도 내가 일 등 못해도 창피할 이유가 없잖아요. 왜냐하면 내가 내 차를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낸 기록인데 그게 왜 창피해요. 근데 일 등 하면은 또 자랑스럽긴 하더라. <laughs> 일 등은 내가 좀 많이 해봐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이런 말 하면은 뭐 사실 내가 누군지 모르는 사람도 있잖아. 지금 이거 영상을 보는데 지금 제가 누군지 모를 수도 있잖아요. 예, 그러면 얼른 저기 위, 위키피디아에 가서 내 이름을 쳐보면, 네, 내가 왜 이런 말을 할 수 있는지 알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잖아. 내가 자동차 경기에서 맨날 꼴찌만 하다가 아, 이거 기록이 중요하지 않아? 이렇게 말을 하면 그건 좀 그렇지 또. <laughs> 근데 그건 아니에요. 제가 시합 나가면, one make race 나가면 그 누구보다도 단기간에, 솔직히 얘기할게, 나 연습을 아예 안 하거든요. 연습을 아예 안 하고도 딱 시합에 나가서 예선 폴 포지션을 잡은, 우리 아반떼 이천십일 년 아반떼 MD 경기 보면은 첫 경기, 태백 첫 경기, 영암 첫 경기 폴 포지션이 누군지 찾아보세요. 그러니까 주-, 중요한 거는 저는 연습 안 했어요. 둘 다. 두 경기 다 연습 안 하고 갔어요. 예, 이런 내막이 있기 때문에 그걸 알고 나면은 함부로 그렇게 말하기 쉽지 않습니다. 하여튼 어쨌거나 오늘은 이 겨자색, <laughs> 겨자색, 아, 겨자색이 아니야. 이게 레몬색이다, 이거는 아반떼. 근데 움직임이 오히려 이 아이서티 피디보다 더 완만해. 그러니까 그렇다고 움직임이 아예 없는 것도 아닌데 더 이렇게 컨트롤 할 수, 영, 컨트롤이 더 쉬워요. 더 느리게 돌아가고 느리게 반응을 하니까. 이게 뭐 장점이죠, 단점이. 근데 이게 다, 무조건 단점이 되지도 않고, 어, 뭐 운전자에 따라서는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또 단점이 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냥 있는 그대로의 차의 모습만, 제가 느낀 점만 알려드리면 되는 거죠. 근데 이에스피가 나 아예 개입 안, 안 할 줄은 몰랐어. 제가 이 얘기하는 이 영상을 다 본 후에, 보신 후에는 이제 <laughs> 내가 왜 이런 말을 하는지 알 텐데, 나는 진짜 이것처럼 개입할 줄 알고 잠깐 기다렸거든? 스핀할 뻔했어 오늘. 아, 나 참. <laughs> 예, 제가 당황했었어요 살짝. 예.